298번, 298번은 y는 k라는 직선이 나와 있고 fx, gx가 다음과 같이 나와 있습니다. 밑이 뭐 2분의 1이랑 4인데요. 둘 다 2의 거듭제곱으로 만들 수가 있지. 근데 AC 대 CB의 길이의 비가 이제 1대 5라고 나와 있는데요. 그럼 난 일단 표현을 해야 돼. 여기가 1대 여기가 5라는 거잖아. 그치? 자, 근데 여기가 y는 k예요. 그러면 각각 요 친구는 k일 때 x값, 요 친구는 k일 때 x값을 각각 구하면, 자, 아래다 구해볼게요. 자, 2분의 1에 x-1, 얘가 k다. 그러면 로그의 정의를 이용하면 로그 2분의 1의 k가 x-1, 그래서 x는 마이너스 로그 2의 k 플러스 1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따라서 fx에서의 x좌표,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? 여기가 마이너스 로그 2의 k 플러스 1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자, 그 다음에 gx 4의 x 마이너스 1제곱 똑같이 해주면 4의 x제곱 마이너스 1 얘가 k, 그러면 로그 4의 k가 x 마이너스 1, x는 2분의 1 로그 2의 k 플러스 1 이렇게 되니까 여기 b의 x좌표가 뭐가 된다? 여기 이 부분은 해주면 2분의 1에 로그 2의 k 플러스 1 이렇게 됩니다. 얘가 1대 5예요. 자, 봐보자. 여기 길이는 뭐가 돼요? 여기 이 친구는 지금 음수잖아. 그럼 길이는 뭐가 돼? 여기 마이너스 붙인 값, 즉 로그 2의 k 마이너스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길이는, 여기 오른쪽 요만큼의 길이는 그냥 이 x좌표 그대로가 되겠죠. 2분의 1의 로그 2의 k 플러스 1 이렇게 됩니다. 그럼 얘가 여기에 5배를 해야지 우변과 같아지겠지. 자, 그러면 로그 2의 k가 반복되니까 얘를 t로 치환할게요. 치환할 때는 범위 설정 해줘야 되는데, 네, 또 여기서는 모든 실수, k에 뭐가 들어가든 무조건 모든 실수가 나오니까 어차피 모든 실수 같은 놔두고요. 써주면 5t-5는 2분의 1t 플러스 1 이렇게 돼서 2분의 9t가 6. 그럼 t의 값은 6 곱하기 9분의 2, 약분하면 3, 2라 t가 3분의 4가 나오겠지. 그럼 t는 이제 3분의 4고 문제에서 원하는 거 k 세제곱, k 구해야 돼. 자, t가 3분의 4예요. 그럼 얘가 이제 3분의 4였다는 걸 아니까 k 값은 2의 3분의 4제곱이고 양변의 세제곱을 해주면 k 세제곱은 2의 4제곱, 즉 16이 된다. 그래서 답은 16 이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298번의 답은 16입니다.